저녁 강가에 서면 물이 흐르는 소리가 들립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멈추지도 않습니다. 그저 흐를 뿐입니다. 우리 삶도 그렇습니다. 어느덧 60, 70의 나이가 되었습니다. 뒤돌아보면 숨 가쁘게 달려온 세월들이 있습니다. 자식 키우고 부모 봉양하고 생계를 꾸리느라 정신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문득 이제는 속도를 늦춰도 되는 시간이 왔는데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자식들은 각자의 삶에 바쁩니다. 친구들은 하나둘 연락이 뜸해집니다. 텅 빈 집에 혼자 앉아 있으면 내 인생은 이제 끝난 건가 하는 생각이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건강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몸 여기저기가 말을 듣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흐른다. 집착하지 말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이 느끼는 외로움도 불안도 모두 흐르는 것입니다. 붙잡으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강물처럼 흘러가게 두면 됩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천천히 걸어보려 합니다. 마음의 속도를 늦추고 삶을 다시 바라보는 시간입니다. 10가지 지혜. 첫 번째, 내려놓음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릅니다. 거스르지 않습니다. 억지로 위로 올라가려 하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집착이 고통의 뿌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붙잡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식에 대한 기대, 건강했던 과거에 대한 미련, 다른 사람과의 비교에서 오는 초조함. 이 모든 것이 마음을 무겁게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욕망이 충족되지 않으면 고통이고 충족되면 권태라고 했습니다. 동서양의 현자들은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붙잡으려 할수록 손에서 빠져나간다는 것을 말입니다. 예순이 넘어서도 자식 걱정이 끝나지 않습니다. 저 아이는 왜 저렇게 사나, 내가 더 해줬어야 했나 하는 생각들이 밤잠을 설치게 합니다. 친구가 좋은 곳으로 여행을 다녀왔다는 소식을 듣고는 나는 왜 이렇게 초라하게 사나 하는 비교의 마음이 일어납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자식에 대한 걱정이 올라올 때, 저 아이도 어른이다. 스스로 살아갈 것이다. 라고 한 번만 중얼거려 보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마음이 들 때 고개를 돌려 창밖을 바라보세요. 그냥 흘려보내도 괜찮습니다. 강물은 바위를 만나도 피해 돌아갑니다. 부딪히지 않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지금 이 순간입니다. 비가 내립니다. 어제의 비도 아니고 내일의 비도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의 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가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현재만이 있을 뿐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자꾸 과거를 후회합니다. 그때 그렇게 하지 말걸. 저 사람에게 그런 말을 하지 말걸 하며 되돌릴 수 없는 시간을 붙잡고 있습니다. 미래도 불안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지, 건강이 더 나빠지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끝이 없습니다. 니체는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괴로워하는 인간을 안타까워했습니다. 노자는 무위우외하라고 했습니다. 억지로 애쓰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머물라는 뜻입니다. 지난주 자식과 다퉜던 일이 자꾸 떠오릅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하며 마음이 무겁습니다. 앞으로 병원비가 얼마나 나올지 걱정됩니다. 이렇게 과거와 미래 사이를 오가다 보면 정작 지금 이 순간은 놓쳐버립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 하루 한 번만 이렇게 해보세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만 살자라고 속으로 말해보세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마시는 따뜻한 차 한 잔의 온기를 느껴보세요. 창밖으로 들어오는 햇살을 잠시 바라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것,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흐름을 거스르지 않음입니다. 강물은 바다로 갑니다. 산을 넘으려 하지 않습니다. 하늘로 올라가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흐름을 따를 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은 무상무장하다고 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젊음도 건강도 인연도 모두 변합니다. 이것이 자연의 흐름입니다. 공자는 천명태명을 알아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늘이 정한 이치를 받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동서양의 지혜는 같은 곳을 향합니다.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예전에는 하루에 두세 시간씩 걸어도 끄떡 없었습니다. 지금은 10분만 걸어도 숨이 찹니다. 왜 나는 이렇게 늙어버렸나 하는 억울함이 밀려옵니다. 친했던 친구가 연락을 끊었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하며 마음이 상합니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 늙습니다. 관계도 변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몸이 예전 같지 않다면, 그래, 이제는 천천히 걷는 시간이구나 라고 받아들여 보세요. 멀어진 인연이 있다면 인연도 흐르는 것이구나 라고 흘려보내세요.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됩니다. 강물은 바위를 깨뜨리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흐를 뿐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중도의 길입니다. 물은 너무 많으면 넘칩니다. 너무 적으면 마릅니다. 적당한 양이 생명을 살립니다. 부처님께서는 중도를 걸어라고 하셨습니다. 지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살라는 말씀입니다. 고행으로 몸을 혹사하는 것도 욕망에 빠져 사는 것도 아닌 그 중간의 길입니다. 칸트는 절제가 행복의 조건이라고 했습니다. 동양과 서양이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과하지 않게, 모자라지 않게 적당히 살아야 평안하다고 말입니다. 자식에게 너무 많이 해주려다 보면 자신은 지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려니 마음이 허전합니다. 건강을 위해 운동을 너무 과하게 하면 오히려 다칩니다. 아예 안 하면 몸이 굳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균형을 잡는 것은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자식에게 연락할 때 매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이면 됩니다. 운동도 매일 1시간씩 할 필요 없습니다. 이틀에 한 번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음식도 맛있다고 너무 많이 먹지 않아도 됩니다. 배가 80% 찰 때 숟가락을 내려놓으세요. 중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저 적당히 자신에게 무리가 되지 않을 만큼만 하면 됩니다. 다섯 번째, 고요함입니다. 깊은 연못은 소리가 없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잔잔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고요히 하면 지혜가 보인다고 하셨습니다. 소란스러운 마음으로는 아무것도 제대로 볼 수 없습니다. 고요해야 비로소 보입니다. 소크라테스는 너 자신을 알라고 했습니다. 내면을 들여다보라는 뜻입니다. 고요해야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세상은 시끄럽습니다. TV에서는 온종일 소란스러운 소리가 쏟아집니다. SNS에서는 남들의 화려한 삶이 끊임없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 속에서 자신의 초라한 모습만 보입니다. 마음이 불안하고 조급해집니다. 당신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두가 그렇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하루에 10분만 TV를 끄고 조용히 앉아보세요. 아무 생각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숨소리를 들어보세요. 창밖의 바람 소리를 들어보세요. 고요함 속에서 자신의 마음이 어떤지 느껴보세요. 고요한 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깊은 연못처럼 당신도 고요해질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자비입니다. 비는 모든 곳에 내립니다. 좋은 사람에게만 내리지 않습니다. 나쁜 사람에게도 내립니다. 차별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자비츠베이를 베풀라고 하셨습니다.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모든 생명도 소중하다는 마음입니다. 칸트는 타인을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 대하라고 했습니다. 사람을 이용하지 말고 존중하라는 뜻입니다. 동서양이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자식이 내 뜻대로 살지 않으면 서운합니다. 친구가 나를 무시하는 것 같으면 화가 납니다.
이웃이 잘 되면 배가 아픕니다. 이런 마음들이 자꾸 올라옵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자식이 다른 길을 선택했다면 저 아이도 행복을 찾는 것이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무시당했다고 느껴질 때 저 사람도 힘든 일이 있었을 것이다 라고 이해해보세요. 이웃이 좋은 일이 생겼다면 참 잘 됐다라고 진심으로 축하해보세요. 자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이해, 작은 용서, 작은 축하입니다. 비처럼 당신도 모든 이에게 따뜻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나를 돌봄입니다. 강은 스스로 흐릅니다. 다른 강을 먼저 채우지 않습니다. 자신의 길을 갑니다. 부처님께서는 자신을 등불로 삼으라고 하셨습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말고 스스로를 돌보라는 뜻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 가장 어렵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자꾸 남을 위해 살려 합니다. 자신을 뒷전으로 미룹니다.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습니다. 배우자를 위해 희생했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이 얼마 없는데 여전히 남의 눈치를 봅니다. 내가 이렇게 해도 되나? 자식들한테 미안하다 하며 자신을 억누릅니다. 당신은 충분히 했습니다. 이제는 당신을 돌볼 시간입니다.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오후 2시부터 4시까지는 당신만의 시간입니다. 아무도 방해하지 못하게 하세요. 그 시간에 좋아하는 책을 읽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그냥 누워 있어도 좋습니다. 아플 때 참지 마세요. 병원에 가세요. 먹고 싶은 것이 있으면 사세요. 죄책감을 느낄 필요 없습니다. 당신을 돌보는 것은 이기심이 아닙니다. 당신이 건강하고 행복해야 주변 사람들도 안심합니다. 강처럼 당신도 스스로의 길을 가세요. 여덟 번째, 비교하지 않음입니다. 물은 자신의 모양이 없습니다. 그릇에 따라 모양이 정해집니다. 다른 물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교하는 마음이 괴로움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면 끝없이 불행해집니다. 노자는 족함을 알면 욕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만족할 줄 알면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친구는 좋은 곳에 살고 나는 좁은 집에 삽니다. 이웃은 자식이 잘 되었는데 내 자식은 평범합니다. 누구는 건강한데 나는 아픕니다. 이렇게 비교하다 보면 내 삶이 초라해 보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비교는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비교하는 생각이 올라올 때 고개를 돌리세요. 내가 가진 것을 세어보세요. 지금 살고 있는 집, 먹을 수 있는 밥, 걸을 수 있는 다리, 볼 수 있는 눈. 이 모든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감사한 것입니다. 물은 그릇에 따라 모양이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당신도 누구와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여덟 번째, 비교하지 않음입니다. 물은 자신의 모양이 없습니다. 그릇에 따라 모양이 정해집니다. 다른 물과 비교하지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비교하는 마음이 괴로움을 낳는다고 하셨습니다. 남과 나를 비교하면 끝없이 불행해집니다. 노자는 족함을 알면 욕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만족할 줄 알면 비교할 필요가 없습니다. 친구는 좋은 곳에 살고 나는 좁은 집에 삽니다. 이웃은 자식이 잘 되었는데 내 자식은 평범합니다. 누구는 건강한데 나는 아픕니다. 이렇게 비교하다 보면 내 삶이 초라해 보입니다. 그럴 수 있습니다. 비교는 자동으로 일어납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비교하는 생각이 올라올 때 고개를 돌리세요. 내가 가진 것을 세어보세요. 지금 살고 있는 집, 먹을 수 있는 밥, 걸을 수 있는 다리, 볼 수 있는 눈. 이 모든 것이 당연하지 않습니다. 감사한 것입니다. 물은 그릇에 따라 모양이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당신도 누구와 비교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아홉 번째, 작은 것에 감사함입니다. 봄에 피는 꽃 한 송이도 기적입니다. 작아도 아름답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으라고 하셨습니다. 큰 것을 바라다 보면 작은 행복을 놓칩니다. 소크라테스는 감사하는 자가 가장 부유하다고 했습니다. 가진 것이 많아도 감사하지 않으면 가난하고, 가진 것이 적어도 감사하면 부자입니다.
매일이 똑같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밥 먹고 TV 보고 잠듭니다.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재미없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늘 아침 눈을 떴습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따뜻한 밥을 먹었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들어왔습니다. 아름다운 순간입니다. 손주에게서 짧은 문자가 왔습니다. 소중한 인연입니다. 오늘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자기 전에 오늘 하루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어도 좋습니다. 매일 반복하다 보면 당신의 삶이 얼마나 풍요로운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작은 꽃도 봄을 알립니다. 작은 감사도 삶을 바꿉니다. 10번째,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것입니다. 강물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국 바다에 이릅니다. 부처님께서는 서두르지 말고 멈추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속도로 가면 됩니다. 니체는 천천히 걷는 자가 멀리 간다고 했습니다. 빨리 가려다 넘어지면 오히려 늦어집니다. 세상은 빠릅니다. 젊은이들은 뛰어갑니다. 그걸 보면 조급해집니다. 나도 빨리 뭔가 해야 하는데 하는 초조함이 밀려옵니다. 하지만 무리하면 다칩니다. 당신은 천천히 가도 됩니다. 오늘 하루 서두르지 마세요. 아침 산책을 천천히 하세요. 밥을 천천히 씹으세요. 책을 천천히 읽으세요. 빨리 끝내려 하지 마세요. 과정을 즐기세요. 강물은 구불구불 돌아갑니다. 지름길로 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국 바다에 닿습니다. 당신도 천천히 가세요. 당신의 속도로 가세요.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10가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내려놓음, 지금 이 순간, 흐름을 거스르지 않음, 중도, 고요함, 자비, 나를 돌봄, 비교하지 않음, 감사. 그리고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것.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하나입니다. 물처럼 살자는 것입니다. 물은 억지로 애쓰지 않습니다. 자신의 모양을 고집하지 않습니다. 흐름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그저 자연스럽게 흐를 뿐입니다. 하지만 결국 바다에 이릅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60, 70의 나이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계절의 시작입니다. 젊을 때는 달리기를 했다면 이제는 걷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젊을 때는 소란스러웠다면 이제는 고요해지는 시간입니다. 이 나이이기에 가능한 것들이 있습니다. 젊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이제는 보입니다. 욕심이 줄어들수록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비교가 멈추면 감사가 보입니다. 서두름이 사라지면 평안이 찾아옵니다. 당신이 지나온 모든 날들이 당신을 여기까지 데려왔습니다. 고통도, 기쁨도, 후회도, 감사도 모두 당신의 일부입니다. 그것들이 당신을 깊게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그 깊이를 존중하세요. 스스로에게 다정하세요. 오늘 하루를 살아낸 당신이 대단합니다. 내일도 당신은 당신의 속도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강물은 바다를 향해 갑니다. 서두르지 않지만 멈추지도 않습니다. 구불구불 돌아가지만 길을 잃지 않습니다. 당신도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흐르고 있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그것만으로 아름답습니다. 오늘 저녁 잠들기 전에 한 번만 스스로에게 말해주세요. 나는 천천히 가도 괜찮다. 그리고 내일 아침 눈을 뜨면 또 한 번 말해주세요. 오늘도 천천히 가면 된다. 그렇게 하루하루 당신의 속도로 걸어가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